날씨가 추워지고 건조해지는 겨울이 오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독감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독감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한 해에 한 가지 독감 바이러스만 유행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올해는 두 가지 독감이 한 번에 유행해서 그런지 정부에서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독감에 걸린 건지 아니면 감기에 걸린 건지 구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흔하게 걸리는 감기와 독감 증상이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구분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얼마나 비슷하면 독감은 독한 감기라는 둥, 독감 예방접종을 맞으면 감기에 안 걸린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정도입니다. 감기와 독감은 엄연히 다른 질병인데요. 그럼 감기와 독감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그리고 비슷해 보이는데 증상으로 구분할 수 있을까요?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 감기인지 독감인지 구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감기와 독감의 차이점과 구분법에 대해 이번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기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한 사람이 평생 동안 200번 이상 감기에 걸린다고 하는데요. 감기 증상인 콧물과 기침, 두통까지 다 합치면 5년 정도 감기로 고생하는 꼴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감기를 달고 사는데요. 이렇게 우리의 일상과 함께하는 감기는 다양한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급성 호흡기 질환입니다. 코나 목, 기관지와 같은 호흡기 점막에 생기는 염증성 또는 알레르기성 질환을 통틀어 지칭합니다. 감기가 주로 발생하는 시기는 따로 없습니다. 봄과 가을에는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고 여름에는 과도한 냉방으로 인해 감기에 걸리게 되는데요. 이처럼 인체 방어력이 떨어지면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이 바로 감기입니다. 감기는 계절 구분 없이 언제든 발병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감기는 특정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질병이 아닌 200여 개 이상의 다양한 바이러스에 의해 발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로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로는 리노바이러스와 아데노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등이 있습니다. 늦봄과 초가을 환절기에는 리노바이러스가 많고 추운 한겨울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주된 발병 원인입니다. 감기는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에 호흡기가 노출되고 1에서 3일 후 증상이 나타납니다. 바이러스가 호흡기의 어떤 부위를 어느 정도 침투했는지에 따라 증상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감기에 걸리면 재채기와 코막힘, 콧물, 인후통, 기침, 객담 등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납니다. 성인의 경우 발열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가벼운 미열 또는 이와 동반되는 몸살과 같은 근육통 정도만 발생하게 됩니다. 가벼운 증상으로 지나가듯 감기가 찾아오기 때문에 특별한 치료 없이도 1에서 2주 정도가 지나면 호전되는 편입니다. 면역력이 비교적 약한 소아에게서는 발열은 흔하게 나타나며 환자의 병력과 기존에 앓고 있던 기저질환 그리고 면역 상태에 따라 증상의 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감기로 인해 드물게 합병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성인은 상부기도에 감기 바이러스가 감염될 경우 0.5에서 2.5%의 환자에게서 급성세균성 부비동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아의 경우 급성 중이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노령 환자는 이미 앓고 있는 심부전 또는 다른 만성 질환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천식 환자라면 천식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그리고 면역력이 약한 소아와 노인, 그리고 면역 억제제를 투여한 환자의 경우 폐렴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독감은 영어로 인플루엔자라고 하며 급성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 발병하는 질환입니다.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즉 독감 바이러스가 호흡기를 공격해 감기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는 질병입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RNA 바이러스로 A형과 B형, C형으로 나눕니다. 이 중에서 사람에게 감염을 일으키는 것은 A형과 B형입니다. 여기서 A형은 변이가 잘 일어나는 특징이 있으며 2009년 유행했던 신종 인플루엔자와 같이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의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독감은 주로 늦가을에 시작해 겨울을 지나 봄까지 유행하는 편입니다. 독감은 바이러스가 침입하고 1에서 5일간 잠복기를 거친 후 증상이 나타납니다. 환자마다 발현되는 증상은 가지각색이라 전형적인 증상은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독감은 기침과 객담, 인후통, 콧물, 코막힘과 같은 호흡기 증상과 함께 40도 이상 고열 및 오한, 피로감, 식욕부진, 근육통, 두통 등 전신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종종 감기와 유사하게 발열 증상 없이 호흡기 증상만 나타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호흡기 증상이 나타난다고 해서 무조건 감기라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독감도 합병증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독감은 폐렴이나 천식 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하면 사망할 수 있습니다. 합병증 중 폐렴이 가장 심각하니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시기에 항바이러스제를 투여하여 합병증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상이 시작되고 48시간 이내 항바이러스제를 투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독감은 매년 전 세계적으로 3에서 500만 명의 환자가 보고되고 있으며 그중 약 10%인 25만에서 50만 명이 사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65세 이상의 노인이나 심폐질환, 당뇨, 만성신장질환 환자, 산모, 2세 미만 영아는 합병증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독감은 감기와 달리 백신 예방접종을 통해 예방할 수 있습니다. 독감 백신 예방접종은 매년 10월에 접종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으며 유행 시즌이 다가오기 전에 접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감기와 독감의 차이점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감기와 독감은 발병 원인부터 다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감기는 다양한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지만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해 발병합니다. 증상이 나타나는 과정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감기는 증상이 서서히 단계적으로 발전하는 반면 독감은 고열과 인후통이 갑자기 발생합니다. 또한 감기의 주요 증상은 단순 호흡기 증상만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독감은 호흡기 증상과 함께 고열과 근육통 등 전신 증상이 동반됩니다. 치료되는 과정도 차이가 있는데요. 감기는 별도의 치료 과정이 없어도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합병증 없이 자연 치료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감기를 치료하기 위해 복용하는 감기약은 감기를 치료한다기보다 증상을 완화하는 내과적 치료입니다. 하지만 독감은 증상이 시작되고 적절한 시기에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해야 합병증 없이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폐렴과 심근염 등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기와 독감을 증상으로 구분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감기와 독감은 초기에 유사한 호흡기 증상으로 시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감기와 독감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발병 이후 전신 증상이 나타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감기는 대부분 기침이나 콧물 등과 같은 단순 호흡기 증상으로 끝납니다. 조금 더 나가면 비열 정도인데요. 독감은 다릅니다. 초반부터 고열과 근육통으로 인한 몸살이 시작된다면 지금 바로 병원에 가서 의사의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독감일 가능성이 높으니깐요. 지금까지 감기와 독감의 차이점 그리고 증상으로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만약 호흡기 증상이 나타났다면 단순 감기로 생각하고 방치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다양한 호흡기 감염병이 유행하고 있는 만큼 단순 감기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감기와 독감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기와 독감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